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제 새로 산 차의 부품을 교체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 프론트 쇼바 주문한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차를 차고 안에 넣어놨습니다. 바퀴도 빼야 되고 위에 있는 이거 판넬도 뜯어야 되고 그렇게 해서 프론트 쇼바를 교체해 보려고 합니다. 얘 두 개는 이번에 새로 산 차 앞에 뒤에 가야지. 앞에 두 개 쇼바고요. 얘는 위에 건 크라운 빅토리아 거, 얘는 그리고 렉서스 뒷바퀴 쪽 총 4개를 샀습니다. 아, 이거 뜯고 있는데 너무 안 되네요. 이거 너무 희한하게 만들었어. 와, 이 겨우 뜯었어요. 보이세요? 이 저렇게 다 안쪽에 클립들이 붙어 있어 가지고 이 떼기가 굉장히 까다롭네요. 자, 일단 분리가 됐고요. 여기 이제 뜯어냈으니 이 안쪽에 있는 이쪽 여기 볼트, 여기 볼트가 이제 앞에 프론트 쇼바랑 쇼바예요.
뭐? 뭐?
쇼바 붙어 있는 곳이고 이 반대쪽도 마찬가지. 이제 바퀴 들어서 이거 빼서 바꿔주면 됩니다. 차를 올렸습니다. 이거 불안하냐?
일서?
어? I don't know. 힘들어.
응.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또? 원래 여섯 개인가? 야, 불로 찢이고 여기 이 너트 불로 찢이고 오만 걸 다 해봤는데 와, 안 풀리네요. 유튜브 보고 다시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야, 하다 안 돼가지고 장비를 좀 사왔습니다. 이 브레이커랑 18인치 이제 다 풀었습니다.
Hello?
Hi, can I order a pizza, please?
Oh yeah, sure. Yeah.
Thank you. Oh my god, I forgot the other one.
오. 자, 탈거했습니다. 힘들어. 여기 새거랑 비교. 자, 새 제품과 헌 제품입니다. 이것도 설치를 해야겠죠?
요구르트 먹을 수 있잖아.
벌에 쏘였습니다. 혀에, 혓바닥에.
아빠! 아빠 독 있잖아. 독 있잖아.
요구르트 애들 열어놓은 거 먹다가 안에 벌 있는지 모르고 혓바닥에 쏘였습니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몰라, 아파 죽겠어.
야, 독일아.
와, 미치겠네.
나 아니었어, 아빠. 나 아니었어. 나 아니었어.
얘 죽었어? 씨. 와, 새끼 졸라 아파.
아빠 차가운 물로.
와, 나 혓바닥 쏘인 것도 처음이네. 와, 이 새끼 보입시오, 이 새끼. 아, 보이나 이거? 어? 오이씨. 와, 이 새끼.
벌 죽었어?
어, 벌 죽었어.
근데 어떻게 sting 할 수 있어?
몰라. 아니, 아까까지 살아있었지. 근데 아빠가 한 씹었는데 벌에 쏘였어, 동시에.
아빠 이거 마셨어?
응. 얘 벌침 쏘고 장렬하게 죽었네. 와, 졸라 아프다, 씨. 네.
아빠 아파? 진짜 아파?
몰라, 아빠는 처음에 뭔지도 몰랐어요. 어, 너무 아픈 거야. 아! 해가지고 뱉었는데 벌이 튀어나와, 씨.
친구.
와, 요구르트 이거 씨, 남기지 말라고 그러니까.
아빠.
어, 먹을 때 다 먹어.
아빠.
왜?
카드로 해야지, 카드.
몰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나 또 그냥.
에바? 안 보인대?
혀 부었어?
벌써인데. 아. 어, 보여! 거기 있어.
역시나 여기 이 너트 고착이 돼가지고 안 나옵니다. 이럴 때는 불지옥을 자, 새 걸로 바꿨고요. 예, 토크에 맞게 결합만 하면 됩니다.
오케이. 자, 두 쪽 다 쇼바를 갈았습니다. 위에도 다 마무리했고요. 이제는 운행을 나가보겠습니다. 하체 소음이 없어졌습니다. 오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쇼바를 가니까 이제 달그락 소리가 안 나네요. 오케이, 됐어. 오케이, 이것도 잘 되고 완벽하죠? 좋아. 자, 이제 쇼바는 다 고쳤고요. 자, 오늘의 쓰레기들 프론트 쇼바 두 개랑 그리고 정리할 것들. 아, 힘들었습니다. 빠이빠이.
자,
도나 내가 찍어.
6살가 달고나 하고 있어요. 오징어 게임. 할 수 있을까요?
우와!
우와.
했어요! 우와! 진짜 안 되는데. 오!
오.
했어요! 오, 했어요!
아!
한 개만 더 했어요!
아!
한 개만 더!
하나만 아빠. 초콜릿.
할 수 있을까요? 파고 있어요. 먹고 있어요. 해봐. 할 수 있어요. 파고 있어요. 할 수 있을까요? 아, 아니에요. 아직 안 했어요.
오.
아, 했어요! 도리 선수 했어요!
했어! 했어, 아빠!
했어요!
와, 좋다.
또 했어요.
아빠 또 할 거예요.
또.
파트 2.
맞아.
띠링!